해상전 일 편부터 육 편까지 나왔던 아, 모든 장비와 또 이거 만든 과정들을 오늘 자세히 좀 보여주고 싶어서 이걸 올립니다. 이제 칠 편이면 어, 대망의 그 최후를 통해서 어, 해상전이 끝납니다. 그래서 그 전에 그동안 나왔던 그리고 또 업그레이드 시켰던 것을 어, 자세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 구독자들과 또 우리 조회수 많이 봤던 모든 분들에게 또 전쟁하는 과정에서 너무 바쁘게 지나가서 세세하게 못 보여준 것 때문에 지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해적단입니다. 네, 해골단하고 어, 흑살이 있죠. 흑살은 어, 바둑알을 이용했습니다. 예, 이 많은 병력을 표현하기에는 요 바둑알이 상당히 또 까만색이라 흑살 이름을 또 나름대로 줘봤는데요. 너무 좋았던 거고, 요건 기억나죠? 어, 흑, 어, 해적들에게 가장 그 강력한 무기, 미사일하고 같은 그 무기죠. 슈, 슈 나가는 거. 예, 요게 그렇고요. 요건 원래 이 감옥문, 감옥문인데 여기다 또 붙여봤어요. 이렇게. 그리고 해적단 원래 이게 하나하나 얼굴들이 전부 다 캐, 캐릭터가 상당히 좋거든요. 예, 근데 이제 전쟁할 때는 요, 요, 요 하나하나 모습을 못 잡아줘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더 보여주고 싶어 가지고 오늘, 어, 특별한, 어, 마지막 종편 하기 전에 이제 칠 편이 나올 거거든요. 예, 칠 편이 나오는데 그 전에 요 비주얼들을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요. 예, 요, 요것도요. 해적단의 해골단이죠. 해골단. 예, 해골단에 아주, 아, 이게 금난장군하고 싸웠던 또 일, 이 편에서 나왔던 요 자-, 장면들이 아주 대단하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비주얼이 첫 편에서 요 배에 이 갈고리가 배를 끄는, 끄는 장면이 있었는데 요게 그, 그 장면입니다. 배를 딱 끌기에는 상당히 좋거든요. 여기 보면 우리 본선이 있습니다. 본선. 본선 있을 때 본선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끄는 장면이 있었어요. 음, 이렇게 배를 끄는. 음. 자, 이 장면이 있고요. 요거는 제가 이제 우리, 어, 음, 이게 본선이죠. 이게 원래 핵연료를 운행하는 적인데 이것도 좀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여기 보면은, 어, 저격수가 있죠. 상어 죽였을 때 그 육, 육 편에 나왔던 그 상어 죽였을 때 이 저격수, 최정의 저격수거든요. 한 방 한 방 정확한 저기로. 이게 원래 닌자들이 뭐 핵연료를 보호하는 닌자들 최고 전사들이죠. 근데 육 편에서 그 전사들이 거의 다 죽었잖아요. 어, 사령관을 구출하느라고. 요 우리 금난장군, 원래는 이 금난장군이 여성이었어요. 근데 제가 목소리를 남성으로 내는 바람에 남성 장군이 돼버렸는데, 이 금난장군이 결국은 이제 그 <clears throat> 핵연료하고 그 구하느라고 그 대사부하고, 어, 다 구하면서 마지막 전사를 했죠. 여기 있던 닌자들이 거의 다 죽었어요.
예. 그리고 여기, 여기 기억나죠? 종군기사. 유일하게 이제 여기 레고에서 여자인 종군기사. <laughs> 예. 그리고 이건 핵, 핵연료. 어, 원래는 이게 지구가, 어, 지구가 이제 그 핵전쟁으로 거의 다 이제 침몰하고, 어, 어, 이, 원래 이 구상이 이제 그 이제 몇 개 남지 않은 그 대륙에서, 어, 유일하게 이제 있는 이제 핵연료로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이에요. 예. 그래서, 어, 이건 이제 모선이었고요. 그리고 아시지만 이거 탱크. 탱크는 원래 일반 장난감. 그래서 이제 그냥 여기, 어, 레고 하나만 올리면은, 어, 아주 보기도 상당히 좋죠. 예. 그리고 이제 적들 그 저기 어, 요, 요걸로 그때 해치웠을 때, 음. 이 두 방에 이게 끝나버렸죠. 아쉽지만, 예. 탱크도 상당히 비주얼이 좋아요. 그러니까 꼭 레고가 아니더라도 이런, 이런 걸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알죠? 대마왕의, 어, 바로 집게. 어, 이게 이제 부두목인데 사실상은 거의 두목에 가까운 저 이미지를 갖고 있죠. 원래는 제가 지금 요, 이 부두목이 대마왕을 이제 또 저기 하고 얘가 이제, 어, 그 흑살과 해골단을 다시 이제 통합하는 그런 스토리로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구상 중에 있어요, 사실은. 정편으로 끝낼 것인가 아니면 얘가 다시 부상할 것인가. 근데 이번에 미사일을 맞았거든요, 육 편에서. 비행기에 그 미사일 맞아 거의 그 죽기 일보 직전에 있는데 지금 살려야 될지 지금 고민 중에 있고요. <laughs> 예. 그리고 이게 아시죠, 여기 예, 유일하게 기마대, 해적단의 기마대들. 와, 우리 금난장군하고 싸웠던 아주 무시무시한 해마, 기마대. 그리고 이거는 이제 상어, 로봇 상어죠. 예, 해저의 그 침투를 방지하기 위해서. 근데 요, 그래서 요번에 제가 저격수를, 저격수를 든 게 예전에 불을 입에다 넣어서 이제 우리 유디티, 예, 유디티 여기 있죠. 불 쫙 해서 해골의 그 입에다 쫙 넣으면은 요 장면이 있었죠. <laughs> 예, 이게 유디티 그 장면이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까, 아까 얘기했던 그, 어, 해적단의 유일한, 어, 미사일이죠, 미사일. 야, 이게 아주 상당히 센 미사일이에요. 그래서 육 편에서 제일 먼저 그 천군이 해치웠던 게 요거예요. 요 두 개. 요게 두 개 상당히 그 센 위력을 갖기 때문에 없애고 완전히 그 공격력을 없애고 나서 우리 천군들이 이제 해치우는 그런 장면이고요. 요건 아시죠? 우리 대마왕이. 근데 요 장면을 내가 연출 못했는데 이것도 상당히 파괴력이 세요. 얘랑 한번 싸우려고 했었는데 근데 요걸로 지금 다음 편에 또 어떻게 할지 그건 지금 고민 중에 있고요. 예, 스토리는 제가 다 짜요. <laughs> 예, 우리 대마왕. 그리고 이번에 이제 황제로 등극하면서 황제로 등극하면서 이제, 어, 선물로 이제 마련한 게 요거죠. 여기 이제 황제 자리. 예, 황제 자리. 그래서 이게 요 레바를 당기면은 지, 지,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웬만한 미사일로는 이것을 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우리 천군이, 천군 비행기 아시죠?
그래서 이 로켓으로 확 쐈는데도 확 보막 꺼도 없었죠. 이 로켓 세네 발을 발사해도 어, 이걸 해치울 수 없는 아주 지금 이번에 어, 아주 대마왕의 목숨을 구했던 아주 이게 또 상당합니다. 그, 어, 칠 탄에서는 이게 상당히 아주 위력을 발휘할 거거든요. 청군하고 싸울 때 이게 대포로 사용되는데, 아니 탱크에 탱크. 와, 이거 완전 신형 탱크. 그러면서 굉장히 아주 파괴력을 발휘할 겁니다. 기대해 주세요. <laughs> 근데 이 천군 비행기. 예, 천군은 아까 그 바두갈 기억나시나 모르겠네. 예, 천군 비행기가 원, 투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 대사부하고 같이 왔던, 예, 대사부 있죠. 그리고 여기 우리 총사령관. 예, 지금 육 편에서 총사령관이 지금 죽을 수도 있는데 <laughs> 지금 그것도 고민 중에 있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청군의 사령관으로는 배트맨을 넣었어요. 예, 그래서 이 청군이 일 차 어, 우리 비행기가 먼저 가서 폭격을 해서 적들의 그 공격력을 제압시키고 이 차 이제 이게 떠가지고 이렇게 알려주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 이 우리 대마왕을 잡는 어, 정말 아주 정예부대. 여기 누가 나오냐, 바로 어, 제가 알죠? 우리 스타워즈의 지지 관성검. 예. 이 사람도 동원이 되는 거고, 이 청군의 아주 그 핵심 적이죠. 그리고 이제 닌자 사무라이, 예, 사무라이. 그리고 우리 대사부, 어, 닌자들의 최정예 부대가 이제 대마왕을 잡는 마지막 칠 편. 예. 그리고 또 이거 다 제가 만든 겁니다. 이게 창작으로. 예. 이게 어디 레고에 저기 있는 게 아니라 다 음, 분해 조립해서 다시 새로 만든. 예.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데 <laughs> 이게 창, 창의력을 가지고 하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꼭 레고만 있는 건 아니에요. 요거는 그 우리 다른 장난감에서 요게 이제 이게 우리 요즘 수직 비행기 있죠? 오, 오르고 내리고 그냥 바로 오르는 비행기. 어, 그런 의미로 이렇게 저기를 했고요. 위에는 우리 그 배트맨 그런 어떤 박쥐 스타일로, 예, 요건 이제 미사일도 나가죠. 예, 그대로 이게, 음, 여기 저번에 그 지진이다 하면서 나왔던 그 배를 다 다시 그 분해하고 이거 만든 거예요. 지진이다 하면서 이게 취 나갔던 거 기억나나요? <laughs> 거기에 이거 다시 열고 또 해서 새롭게 만들었어요. 이게 한번 그 편을 찍을 때마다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려요. 이거 이것도 만들기가 한 다섯 시간 걸렸는데, 이거 전체 만들기가. 예, 이게 이제 이게 이제 다음 편에 이제 주력으로 또 사용될 어, 비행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해상전에서 저희가 편집을 잘못해가지고 원래 그, 그 배 폭발하면서 어, 이 육상전이 있었는데 이게 육상 본부예요. 아시지만 이게 이제 그 적들한테 발견 안 되려고 나뭇잎에서 이제 예, 은폐 은폐하는 그런 저기로 했거든요. 여기 미사일 있고, 예, 여기 이제 여기서 이제 발칸 미사일들이 여기서 나가죠.
예, 그 장면은 제가 추가 영상으로 올리려고 해요. 예, 그냥 그, 그 배가 폭발하면서 육상전이 있었는데 그걸 제가 이제 그, 그 잘못해가지고 올리질 못했는데, 예, 여기는 거의 육군 최정예 레이더. 그래서 이게 레이더로 이 왕의 위치를 어, 어, 대마왕의 위치를 해서 정말 마지막을 이제 장식하죠. 이것도 굉장한 또, 어, 저 위력을 발휘할 저기 부대들입니다. 음. 그리고 아시지만 요거는 이제 유디티 예전에 배가 컸는데 그 두, 원래 하나짜리를 이렇게 두 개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이렇게 두 개로 따로. 왜냐면 또, 어, 저번에 이제 그, 그 본토가 함락되면서 이제 빠른 속도로 이제 저걸 원해가지고 또 인원수도 좀 더, 또 아주 비주얼을 좀 더 높였죠. 어, 보시면 장비나 이 모습들이. 그리고 아시죠? 이 돌고래. 이 돌고래가 슉 하면서 저기, 음, 상어들을, 어, 샥 해서 우리 그 저기 저격수가 해쳤던 거. 예, 이게 돌고래는 또 그렇게 이용했고요. 이거는 이번에 또 새로운 저 아주, 어, 멋있잖아요. 예, 유디티들이 아주 사격으로 아, 강하게 강한 이미지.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아주 짧게 육혈포라 그래서 육탄포라 그래서 어, 최 다연발 육상전에서 필요한, 예, 그냥 투투투투투투투. 네, 이 장면이 거기 못 나가가지고, 예, 지금 추가 영상으로 올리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진짜는, 음, 이제 요거죠. 예. 진짜는 이게 바로, 음, 저의 그 최고의 이번 레고전쟁 해상전에서, 어, 마지막 그 해상전에서 온인 아주, 어, 변신, 우리나라 그 저기 거북선을, 어, 이번에 우리 명량에서 나왔지만 거북선, 어, 그것을 이제 묘사해서 제가 창작을 한 건데, 아시지만 이거 요 지난번 나온 거보다 더 어제 저녁에 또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laughs> 자, 이렇게 자, 열리죠. 요 안에 얘네들이 아까 이제 보조 날개를 펼치면서 요 보조 날개, 보조 날개, 엔진 극상승, 꼬리를 펴라, 방향 본토. 앞에 장애물이 있어서 그 해적선 장애물을 뛰어넘어 가지고 아, 이게 들어갔죠. 그리고 가장 저, 저기 했던 것은 뒤에서 나오는 청군들, 청군들 하차. 여기에 거의 그 일개 중대, 어, 대대 중대 병력이 들어가는, 어, 이게 아주 여기 아주 또 이미지였죠. 이게 좀 걸렸는데 예, 요게 이제 아주 이제 거북선입니다. 그래서 전쟁에서는 워낙 빨리 이걸 진행하다 보니까 요 자세한 그 이게 비주얼을 여러분들이 보여주지 못해 가지고 요번에 이제 그 마지막 그 종편을 하기 전에 한번 요거를 이제 이렇게 보시면, 보시면은, 어, 보시면은 이제 아, 이게 그 배였지. 그냥 멀리서만 보니까요. 어, 이거 조립하는 거 상당한 시간이 걸렸죠. 예. 이 위에 이제 적들이 올라와도 뭐 저희 흑살들이, 흑살들이 공격을 해도 뭐, 뭐 웬만큼 뭐 포격해도 이게 당하지 않는, 어, 흑살이 원래 자, 자살 공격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꺼득 없는, 어, 그래서 이게 본토 중심까지 이게 날개로 들어가서, 어, 뭐 이거는 거의 최강 무기입니다. 이게 천군에, 천군의 수륙 양용, 뭐 바다 뭐 할 거 없이 다 들어가는 아주 뭐 막강한 거죠. 거북선. 아무튼, 어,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 제 거를 많이 봐주시고 또 저도 이것 때문에 즐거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또, 어, 마지막, 어, 칠 편을 통해서, 어, 또 새롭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